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네.
인현궁 하백신당입니다.
네. 그래서 오늘은 천구백육십이 년생 육십이 세가 되신 우리 호랑이띠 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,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은 좀 어떤 성향과 특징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분들이 좀 많을까요?
네. 네. 아, 이분들하고 뭐 얘기하면은 뭐, 띠, 띠자랑 할 만하죠. 어, 고집 세고, 뭐, 자기 주장 강하고, 어, 또 자기 하고 싶은 거는 또 못, 뭐 안 하고 못 배기는 사람들, 그리고 또 굉장히 또 성실하고 열심히 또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.
음. 음.
예.
자수성가를 해야 되는 그런 사주인 건가요, 선생님, 그러면?
그런 분들도 많지만은 또 주변에 복이 참 많아요, 이분들이.
음.
어, 임인생 분들이 의외로 이렇게 뭐, 물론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, 어, 또 이렇게 인복이 좀 많은 편이고, 수단이 굉장히 좋은 편이고, 그런 분들이 많죠.
음. 어. 그러면 좀 귀인이 좀 유독 주변에 좀 많으신 분들이라고 표현을 하면 될까요, 선생님?
아, 그래도 뭐, 가언은 아닐 것 같아요. 그래도, 어, 이 호랑이띠 이 임인생 분들은 이렇게 주변에 나를 도와주는 사람도 많고, 또 나한테 기회도 좀 많이 저조, 이렇게 지어지는 것 같고, 어?
음. 음. 음.
그리고 뭐 좀 힘들어, 힘들게 뭐 살더라도 어쨌든 또 그 힘든 삶의 그, 그 속에서도 또 누군가가 나를 계속 이렇게 또 이렇게 지지해주고 도와주는, 어, 그 뭐 지탱 역할을 많이 해주죠.
음. 음. 음.
인덕이 많다고 봐야죠.
좋네요.
네네.
자, 그럼 우리 육십이 세가 되신 우리 이 범띠 분들은 살아오면서 좀 이분들이 가장 힘들었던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 때문에 좀 많이 힘들어하나요?
자식 부분이 많을 것 같고, 그리고 뭐 금전은 누구나 할 것 없이 뭐 있어도 힘들고 없어도 힘든 거니까 뭐 금전 때문에 힘들다고 뭐 안 힘들다고 한 사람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. 어, 있는 사람도 힘들다 그러고 없는 사람도 없었다, 없다 없어서 힘들다 그러고.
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이분들은 이제 가족 때문에, 어, 자식이나 뭐 형제 뭐 이런 가족들 때문에 힘들 게 많았던 것 같아. 부모 뭐, 어, 조금 특히 그런 게 좀 많은 것 같아.
음, 때문에. 아. 그래서 이분들 이제 그러면은 좀 이런 가족이 짐이라든지 이런 거를 혼자서 짊어지고 가야 되는 분들이 좀 많은 분들일까요?
좀 그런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내가 가장이 아니어도, 어, 가장이어야 되고, 좀 내가 뭐 꼭 내가 하지 않아도 될 걸 내가 책임지고 살아야 될, 어, 그리고 남의 짐까지 내가 짊어지고 가는 듯한, 음, 그런 형국이 좀 많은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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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깨에 무거운 짐이 있으신 우리 범띠분들이네요.
음.
그럼 이분들 임인년에는 좀 어떤 한 해를 좀 보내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?
아, 임인년에는 그냥 진짜, 진짜 그저 그랬을 거예요, 아마.
음, 음.
어, 와, 그렇게, 그렇게 좋지도 그렇게 나쁘지도 않았을 거예요.
음.
근데 오히려 너무 좋거나 너무 나쁘거나 이거보다는 그래도 조금 물 흐르듯, 이렇게 물 흘러가듯이 그렇게 좀 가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. 음.
어, 너무 좋아도 사실 걱정이 많고 너무 막 너무 힘들어도 걱정이 많잖아요. 근데 이제 조금 평탄하지 않았을까? 그냥 그냥 어, 그게 크게 뭐 크게 문제 없이, 예를 들어서 재작년에 문제 있었던 게 올해 이렇게 또 조금씩 해결을 해가면서 또 살고, 그게 아직도 잔여물이 남아서 이제 올해까지 계묘년까지 그게 좀 여파가 좀 오지 않을까.
음. 음. 음.
아, 그래서 올해까지는 조금 그거를 이제 청소하는 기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음, 좀 좋을 것 같아요.
음. 음. 그럼 올해 이 육십이 세 범띠분들 좀 그래도 이 부분만큼 기대해봐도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, 선생님?
이분들 그렇게 아, 나도 좋은 얘기만 하고 싶은데 참 그래 거짓말을 또 할 수는 없는 일이고, 근데 이분들은 올해까지는 계묘년 올해까지는 좀 조금, 음, 조금 더 힘내셔야 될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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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좀 용기 내시고 힘들더라도 올해까지만 조금 참으시면 어, 좀 좋은 일들이 또 내년에는 또 일어나지 않을까.
음. 네. 음. 음.
어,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.
음.
마지막 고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.
그러면 이 나이 때 선생님 육십이 세면 이제 정년퇴임 하시고 투자나 이런 거 되게 많이 할 때잖아요.
그쵸. 그거 안 하셔야 됩니다. 어, 안 하셔야 됩니다. 투자하실 것 같으면 놓으세요. 그냥 안 하셔야 됩니다.
안 하시는 게 낫다.
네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그리고 이분들 또 그 자식 문제 이런 게 좀 많이 살아오면서 많이 힘든 분들이 말씀, 많, 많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올해도 그럼 이 자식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
그러니까 이제 그게 제가 그랬잖아요. 이렇게 앞전에 있었던 그 잔여물들이 이렇게 아직도 남아 있어서 그거를 이제 청소하는 기간이라고 생각하셔야 된다고. 어, 그래서 올해는 좀 마음도 좀 비우시고, 어, 어쩔 수 없는 건 버려야 되는 건 버려야 되는 거기 때문에, 어, 우리가 억지로 뭔가를 가지려고 하면은 늘 손해가 따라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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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, 그러니까 버릴 건 버리고 조금 정리를 좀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. 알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육십이 세 우리 호랑이띠 분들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.
그래요. 우리 이제 임인생 우리 호랑이띠, 어, 여러분들 힘내시고요.
음,
어쨌든 한 해가 크면 한 해가 작아요. 어, 한 달이 크고 한 달이 적듯이.
음, 음,
그럼 뭐 어쨌든 나쁜 일이 많았던 분들도 계시고 또 괜찮았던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저는 이제 또 올해가 청소하는 기간이라고 생각해요.
네.
우리가 청소하고 나면 또 말끔하고 좋습니다. 그죠? 집안 청소하듯이.
음, 음.
그래서 마음도 내 주변도 조금 정리정돈을 해가면서, 어, 올해를 보내면은 내년에는 분명 좋은 해운년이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선생님. 오늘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셔서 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